시간, 화면 구성, 연출, 대사 내레이션, 구어체, 반존대. 0-3초 강렬한 오프닝, 훅 놀란 듯한 표정의 인물 자막. 진짜로? 이게 되나요? 잠깐. 교통사고, 운동하다 다쳤을 때 이거 하나면 해결되는 거 아세요? 3-8초 핵심 메시지 1 다친 신체 부위에 $TXTX $ 표시 후 $TXTO $ 표시로 전환되는 애니메이션. 골절 진단금, 수술비? 그거랑은 아예 달라요. 8-13초 핵심 메시지 2자막 평생 보장, 반복 지급 강조. 장애율만 확정되면 정해진 금액을 매번 드리는 게 바로 후유장해거든요. 13-18초 핵심 메시지 3자막 메리츠 후유장해, 든든하잖아. 같은 부위여도 재발하거나 또 다치면 또 받을 수 있으니 이보다 든든할 수 없죠. 18-22초 행동 촉구 CTA 엄지척 또는 아래 화살표 제스처. 혹시 내 보장에 이게 빠져 있다면 지금 바로 메리츠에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요? 22초 클로징 자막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로 빠르게 문의하세요.